자, hx가 3x부터 마이너스 3까지 2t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lnt라는 함수에 대한 정적분으로 표현됐다고 한다면 h prime x를 어떻게 구할 것인가? 물론 바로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를 써도 좋지만 공식이 좀 헷갈리는 경우라면 일단 적분 형태의 위치를 바꾸겠습니다. 즉 마이너스로 앞으로 빼내고 마이너스 3부터 3x로 바꾼 다음에 그래서 안에 있는 피적분 함수는 바뀌지 않기 때문에 lnt dt 이렇게 바꾼 다음에 가장 기본적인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를 적용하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h prime x를 구하려면 이 피적분 함수의 t 자리에다가 3x를 대입을 한 다음에 그래서 먼저 대입하는 걸 쓰게 되면 이 결과는 6x 플러스 1분의 1 마이너스 ln 3x를 한 다음에 이 위에 있는 3x에 대한 미분값을 곱해주면 그것이 최종 답안이 됩니다.